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예배의 자리 가운데, 은혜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대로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며 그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 또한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 엎드려 절하세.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아멘. 우리 광대하신 주님 함께 찬양합니다. 주 여호와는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
찬양할지어다.
아멘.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
엎드려.
엎드려 절하세.
아멘. 우리 광대하신 주님께 함께 찬양합니다. 다 주의 크신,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우리 찬양으로 다시 고백합니다. 주 여호와는 광대하십니다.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
찬양할지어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
엎드려.
엎드려 절하세.
아멘. 우리 온 마음 다 고백합니다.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아멘. 다 주의 크신 이름을 높입니다. 할렐루야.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온 땅과
온 땅과
온 땅과
온 땅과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아멘. 광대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신실하신 주님이 우리를 이곳 가운데 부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고백합니다. 이 눈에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우리가 고백합니다. 이 눈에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이 눈이 보기에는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우리 3절로 고백합니다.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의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세. 아멘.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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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우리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께 기도드려라. 아멘. 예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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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아멘. 주의 품에 주의 품에 안길 때 기뻐 찬송을 부릅니다. 기뻐 찬송 부르리. 아멘. 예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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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이. 우리가 길 다간 후에 우리 갈 길 다간 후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왕의 왕께 경배하 면류관을 면류관을 드리리. 아멘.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입니다. 소망이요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우리 사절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우리 갈 길 다간 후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 면류관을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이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소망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입니다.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우리에게 소망 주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우리에겐 기쁨이 충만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소망의 주님이 우리에게 밝히시고 보이시는 그 길로 우리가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가 보이신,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예수 나의 길을 주님께서 하십니다. 나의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오리라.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한 주님만이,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주여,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도 또 실수를 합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한없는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함께 다시 고백합니다. 이 찬양으로 고백할 때에 우리의 마음의 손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또 힘겨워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우리 입술로 고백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주의 긍휼을 구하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한없는 주님의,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우린 완전합니다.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두 손으로 고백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온 땅 위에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는 완전. 우리 마지막 한번 고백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온 세상 위에 넘치고 넘칩니다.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갑니다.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는 완전. 우리 믿음 고백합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